안녕하세요. 이들목입니다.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은 잘 들리시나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또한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적으로 들었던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도 그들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하지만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방식은 달라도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충분히 들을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선 영혼의 집으로 찾아가야 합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은 다양한 채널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자주 사용되는 채널은 바로 성경 채널이죠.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니까요. 그 외에 사람들을 통해 나타나는 음성, 환경, 꿈, 생각 등등 다양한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 채널들은 반드시 분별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의 노이즈를 줄여 영혼을 맑게 해줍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자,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기도응답을 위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보통 성경보다는 다른 채널을 찾는 편이죠. 당장 눈앞에 닥친 현실 앞에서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대와는 달리 그 어떠한 채널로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죠. 하나님의 응답은 즉각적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오랜 시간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나의 생각이나 느낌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착각할 때도 있고 그 음성을 자의적으로 해석할 때도 있죠. 시간이 지나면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열매를 통해서 말이죠. 그런데 만약 내가 들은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침묵하셨던 걸까요? 하나님은 왜 침묵하시는가라고 묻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에 대해 얼만큼 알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께 묻는 질문도 줄어들게 되죠. 친한 친구끼리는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마음을 잘 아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너무 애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 머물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음성은 매우 분명하게 들릴 때도 있지만 때로는 조금 모호하게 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확신과 잘못 들을 수도 있다는 겸손함이 동시에 필요하죠. 조금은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과정이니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어디에 가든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건 꼭 기억하십시오. 이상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사 이들목이었습니다.